할렐루야! 이번 주 이벤트는 종이컵 슬라이드입니다. 따단. 종이컵이 8개가 필요합니다. 요 8개 중에 한쪽은 표시를 할 거예요. 자, 저는 별 표시를 할게요. 별을.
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게임은 아주 간단합니다. 누가 멀리 요 끝에 닿는가, 가장 멀리 나간 종이컵이 승리하게 됩니다. 자, 했고요.
네.
두 번째 사람이
그럼 제가 하면 되겠죠?
이것보다 멀리 가거나 요거 쳐도 되는 건가요?
상관없어요.
오케이. 야! 오!
오! 아!
아하!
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저 컵을 없애겠어. 아!
와! <laughs> 와우!
도와줬어! 도와줬어!
거의 끝에 오!
오케이.
아, 잘 쳐내면 목사님 한 번 더 기회가 있는 거고, 근데 만약에 못 쳐내면 그대로 그냥 끝나는 거고.
네. 그냥 이기는 거예요. 네.
아!
와!
Don't even worry about it.
도전 미션은 특이한 것들로 여러분의 아이디어로 해보는 거예요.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선수를 뽑아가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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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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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이렇게 마음이 잘 맞아.
아니. <laughs> 환상의 호흡 바로 깨져버렸습니다.
가위바위보. 자, 저는 제일 무거운 걸로 하나 고르세요.
네.
제가 하나 골랐으니까.
저는요, 프링글스 가겠습니다.
아, 좋아요. 너무 약할 것 같은데.
맛있으니까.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저는 자, 요걸로 가겠습니다. 물병.
그러면 아, 저도 물병. 아, 나 이기고 싶어.
아하.
자, 가위바위보. 자, 진라면 갑니다.
저는 슈가 파우더로 가겠습니다.
갑니다. 슈가 파우더 먼저. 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오!
오!
어?
오케이.
어? 와!
아!
와우! 이러면 이기신 거잖아요.
오! 내가 이겼어! 이야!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일반 미션하고 도전 미션 해봤어요. 도전 미션은 자기가 원하는 것, 개수는 3개 이상, 3개 정도가 가장 적당할 것 같고요. 컵으로는 4개 정도가 제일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미션을 한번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재밌게 해봤으면 좋겠어요. 자, 모두 이벤트 참여 파이팅!
파이팅!